네, 오늘은 에어컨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설치를 먼저 하고, 네, 이쪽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됐죠. 설치하고 여기는 닫고 돌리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열어서
오, 시원한 바람 불어.
시원한 바람 나오죠? 바람은 빠지고 차가운 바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런 자바라가 양쪽에도 있습니다. 지금 자바라는 빠지는 공기는 필요 없어서 들어가는 것만 설치를 했고요.
캠핑 와서 에어컨 쐬는 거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인데.
맞아요. 캠핑 와서 에어컨까지는 사실 저도 선호를 안 하는 편이었는데 인에어 측에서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협찬 제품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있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시원한 바람 나오나요?
네, 가까이 가면 나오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퍼지려면 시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보통 2, 3인 텐트 안에서는 충분히 효과가 있다 그래서 쉘터는 아예 시도를 안 해볼 거고, 이렇게 이너 텐트 안에서만 시원해도 솔직히 잠자리만 쾌적해도 충분히 만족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이 부피에 뭐 400W 이하니까 보통 캠핑장이 600W 이상은 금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충분히 캠핑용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캠핑의 단점을 보완해 주는 거예요.
네, 정말 쾌적하죠.
쾌적함을 같이 곁들여 주는 거니까요.
저 비싼 쉘터 놔두고 이 안에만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효과가 그만큼 좋으면. 이따가 차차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LED로 이제 볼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30분만 있어도 효과가 확 나올 것 같은데 제가 30분 후에 한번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5분도 안 됐어.
방금 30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5분도 안 돼서 벌써 시원함이 느껴진다고 해요. 그러면 한 10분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온도가 내려갈 것 같아요. 에어 텐트 같죠 이거? 네, 빵빵합니다. 문을 조금 열어놔서 바람이 자연스럽게 빠지게 해야 되는데, 야, 팩도 안 박게 뜬 거 보이세요? 뜬 거 이 등. 그래, 시원해?
여기 시원해.
시원해? 다행이다.
막,
잘 때 좀 그래도 좀 그럼 되지 뭐.
쾌적하게 잘 수 있어.
느껴지는데 진짜?
킁킁킁킁킁킁.
오, 쾌적한데.
우리 차이 기저귀도 갈아야 된대. 엄마 옷 갈아입고 손 닦고 그 다음에 기저귀 갈아입고.
그래도 공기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래요? 문 조금밖에 안 열었어요.
예. 근데 그래도 조금 빵빵한 게 느껴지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 보입니다.
네.
안에가 시원하면 됐으면. 네. 최저 온도는 16도로 설정할 수 있어서 혹시라도 더 이제 추워지면 온도를 좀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네, 일단은 시작할 때는 최저 온도로 설정해서 좀 있어 보겠습니다. 솔직히 작은 건 아니에요, 이게. 아무리 휴대용이라 해도 이 정도면 이 텐트 정도는 그래도 쾌적하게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 근데 아까 전에는 괜히 여보 또 여름 캠핑 따라왔다 하고 되게 후회 막심이었다?
후회 막심?
엄청 후회되는 거야. 모기 한 8방 물리고 나니까. 내가 미쳤지 했는데 지금 여기 있으니까 너무 잘했어. 잘 따라왔어.
아, 그 에어컨 안에 있는 에어컨 나오는 텐트 안에 있으니까 잘 나왔다고?
지금 <laughs> 집보다 더 시원하고 <laughs>
집보다? 누가 보면 오해해. 집에서 에어컨 안 틀어주는 줄 알아.
자기 에어컨 잘 안 틀어주잖아.
아, 진짜.
<laughs> 아침에 에어컨 끄고 나가잖아, 자꾸.
너무 오해하지, 그러면. <laughs>
이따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있다가 고기 구워 먹을 생각하니까 갑자기 텐션이 막 오르네.
텐션 올라?
나 잘 따라왔네.
확실히 미니멀의 장점도 있지만 이렇게 맥시멈하게 큰 짐을 확실히 갖고 오면 오는 과정은 힘들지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아, 이거 나오는 거 맞아?
응. <laughs> 어.
이거 되는 거 맞아? 이랬으면 짜증이 났겠죠. <laughs> 이렇게 힘들게 가져오고 부피 다 차지했는데 안에 기껏 세팅해줬더니 네, 그런 얘기하면
이렇게. 근데 있잖아. 이거 있으면 따라올 만해.
근데 이게 사실 가성비거든요, 이게.
응. 가성비?
이게 할인해서 20만 원이 좀 안 돼요.
아, 진짜?
네. 이게 사실 가격대가 나가는 거는 5, 60만 원대가 이제 훌쩍 넘거든요.
헐.
근데 이 가성비에 이 정도 성능을 보인다?
헐, 그러면 살만하지?
아, 그러면 이거 추천드립니다. 외관도 깔끔하고요.
진짜.
AS도 1년까지 무상이어서 네, 국내에서 자체적으로 AS가 가능해서 네, 이거
그래. 이 에어컨이 지금 짜증을 낮춰줬어. <laughs> 여보랑 나 화해하는 중이잖아, 지금. 아까 싸울 뻔했잖아.
저희가 요즘 네, 육아하면 다 아실 거예요. 육아하면 사실 연애할 때도 그렇고 신혼 초기 때도 그렇고 싸울 일이 없어요.
응.
그쵸? 웬만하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솔직히 20만 원 주고 화해하는 거지. 계속 싸울 일 없는 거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일 손님이 두 분이 와요.
응.
그렇기 때문에 짐이 최소 1.5배는 많기 때문에 또 설치하면서 여름 캠핑을 내가 왜 왔지? 이렇게 고민하고 또 다짐을 했어, 속으로. 아, 여름은 피하자.
아, <laughs> 맞아, 맞아.
콘텐츠가 부족해도 만들고 싶고 캠핑을 하고 싶어도 여름 진짜 피하자 라고 했는데 에어컨이 있다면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또 이러면서 무한 굴레예요. 이제 계속 또 또 여름에도 또 캠핑을 또 에어컨과 함께 무더위가 길어질 것 같은데 앞으로의 캠핑도 항상 에어컨을 가지고 다니면 조금 든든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름엔, 그래요. 애기랑 같이 있는데 든든해요.
네, 이 큰 쉘터 안에서는 간단한 선풍기 정도로 이제 만족을 해야 되고, 사실 캠핑장에 있는 600와트 기준 보통.
근데 여보 한번 들어와서 말해봐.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아, 쾌적해요. 시원해요, 차은씨. 너무 시원합니다. 아, 너무 시원해요. <laughs> 차은이도 시원해? 이 정도면 정말 쾌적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에어 에어컨은 아주 잘 작동되고 있고요. 아침에 새벽에 추워서 한번 껐습니다. 껐다가 다시 아침에 한 25도로 설정해 놓고 다시 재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캠핑장 전체의 기온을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작은 텐트죠. 작은 사치를 누리고 싶은 사람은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2, 3인 혹은 3, 4인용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최저 16도까지 설정 가능하니까요. 부피가 조금 차지하지만 그래도 차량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들고 오셔서 여기 가능한 캠핑장 오셔가지고 전 콘센트만 결합만 되면 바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부부싸움도 막았던 건 캠핑 에어컨이었습니다.